보면은 이 정도 되면은 애기들이 이제 발길질이나 이런 게 느껴진다고 하더라고요.
Oh, Wadisa. Benarla? <sighs> Borima Hinaba. <laughs>
Borb. <laughs> Woksa Thorf?
외모 칭찬하기.
Hmm. Hmm. <laughs>
Snoob.
친구들이 빨리 결혼한 친구가 있어서
It's Shoop. Gee.
Oh, Vadish.
제가 20대 중반이니까
Ha, Chima
Karu.
빨리
Parstoob.
Oh,
결혼을 한
<laughs>
Sungane.
친구들이 지금 애가
<laughs> Yasinar Bibid.
Ah.
둘인 친구도 있고 진짜 빨리 결혼한 친구.
Slufa Warba.
그냥 그 친구는 거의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laughs> 결혼했던데요.
<laughs> Stern Zerpa Nooch.
깜짝 놀랐어.
Clapete Brenatu.
나 나중에 아니 어느 순간부터 자꾸 조카 사진을 올리는 거예요. 아니 난 당연히 조카인 줄 알았어. 근데 보니까 애기더라고. <laughs> 고등학교 동창인데 처음에는 자기 애긴 줄 모르고 난 조카인 줄 알았어. 나중에 물어보니까 자기 애기더라고요.
Huh.
그래서 되게 빨리 결혼했다 막 이러니까 고등학교 졸업하고 맘 맞는 사람 만나가지고 바로 결혼했다고 뭐 이러더라고요.
Hmm. Oh. Oh.
맘만 맞고 이러면은 결혼하는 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 밥이나 먹어볼까? 연인의 집에 뭐 있네? 햄버거 있네?
Zarzoob.
햄버거 말고 연이야 몸에 좋은 거 오빠가 요리해줄게.
Ugh.
토스트 샐러드가 가장 좋을 것 같긴 하다, 그죠? 과일 샐러드. <clears throat> 오빠가 과일 샐러드 전문이거든? 수연이 저기 있다. 연아, 언제 낳아? 근데 애기 언제 낳을 것 같아?
Ebba West.
진짜 피부가 진짜 하얘면은 이렇게 마디마디가 이렇게 빨갛더라고요.
And Trip.
진짜 하얘면 이렇게 마디가 빨갛더라고, 이렇게. 관절이나 이런 데가, 손도 보면은 손 마디마디가 이렇게 빨개요.
Oh.
진짜 하얘면은.
That's.
피부가 진짜 하얘면 그러더라고요. 난 안 그래. <laughs>
Hmm.
난 안 그래. <laughs>
Oh.
사과 들어가는구나. 난 사과 안 들어가는 줄 알았어. 사과도 들어가고 블루베리 들어가고 망고 들어가고 또 딸기도 들어가고. 섞이질 않네. 섞고 있어. 섞고 있어. 섞고 있어. 아, 연이 힘들겠다.
Yeah?
어휴, 야야야야.
Oh.
저기 좀 한 번 더 해줘야겠다.
Ooh, Lava. Huh.
마사지. 연이야 이거 먹을래? 연이야 이거 밥 한 번 먹어라. 같이 먹자.
Deezy.
Oh.
Mwah.
어머, 멀리 또, 아유 이거 또 장거리 키스.
Skiba Vin?
Tarsha.
에러 나는 장거리 키스.
Ah, Snoosh.
<laughs> Nurch.
가자. 밥 먹자, 밥 먹자. 오빠랑 같이 밥 먹자. 아, 오빠 아니지? 나랑 같이 밥 먹자. 자꾸 오빠 같지? 연이가 훨씬 어려 보이는데?
Oh, Koshe.
<laughs> 밥 먹자, 밥 먹자, 밥 먹자.
Blaine Schmarvin. Duga Sivar.
Hmm.
Sorb.
냄새 좋지? 오빠가 진짜 이거 싱싱한 과일들로만 해가지고 과일 샐러드 만든 거야.
Sabidi Flange. The Plonda Bluma.
사과도 들어가고 망고도 들어가고 블루베리도 들어가고 딸기도 들어가고 말이야. 어?
Ooh, Barig.
많이 들어갔어.
<laughs> Huh.
사과는 씹기 좋게 한 입 크기로 다 잘랐어. 잘했지? 빨리 먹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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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빨리 먹으면 안 되고 꼭꼭 씹어 먹어.
Oh, oh.
헉, 맞다. 맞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요즘에 오레오 오즈라고 아시는 분들이 몇몇 분 있으실까? 예전에 나온 포스트인데, 그러니까 그
<sighs>
Oh, Lune Wushta.
시리얼이에요. 시리얼 종류인데 오레오 오즈라고 해가지고 검은 색깔 링 같은 그 시리얼에 마시멜로우 조그만 게 이렇게 콕콕콕 들어가 있어요. 근데 옛날에 한동안 나오다가 없어진 지 꽤 됐단 말이에요.
Mmm.
근데 요즘에 다시 부활했더라고요.
Mm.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즘 TV에도 광고도 나오고 유튜브 광고에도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아, 나 그거 진짜 나 되게 좋아했거든요, 옛날에.
Wasabu Stanka. Funichi Parsife Frobin.
근데 어느 순간 없어진 거야.
Shebin Yabans.
그래갖고 아이고 왜 없어졌지?
Olab.
진짜 맛있었는데 막 이랬는데, 왜냐면은 그게 오레오 오즈가 그 외국 분들도 좋아해서 우리나라에서만 팔 때가 있었대요.
Shallow Bempi Wan. Slefanosh Lamina.
그래갖고 우리나라 오면은 꼭 오레오 오즈를 사갖고 가고 막 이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느 순간 우리나라에서도 안 보이고 그래갖고 되게 아쉬웠어요. 진짜 너무 먹고 싶었어. 잠 좀 자야겠다, 야. 오빠 잠 좀 잘게. 너무 피곤하다.
Fanaya.
야, 오빠가 고쳐줄게.
Meshka.
오빠가 고쳐줄게. 오빠 잠자고 나서 고쳐줄게. 연이 까딱하지 마. 손 까딱하지 마. 안 그래도 몸 무거워갖고 힘들 텐데. 여기도 있네. 오빠 좀 잠 좀 잘게. 연이야, 왜? 오빠 좀 잘게. 오빠 너무 피곤하다, 진짜. 코까지 고는 것 봐. 컴퓨터 안에. <clears throat> 좀 빨리 빨리 돌려볼까요? 연이 근데 진짜 언제 낳지? 나 연이 이거 출산 때문에 온 건데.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오 사장님. 잠깐만. 오 사장님. 오 사장님도 자, 여기. 요렇게, 아유, 렌즈다. 오 사장님, 애기, 둘째네, 둘째.
오 사장님 뭐 아직 근데 어제 얼마 안 됐고.
Huh.
아, 순서가 그때 연이 그 다음에가 이제 헬레나, 그 다음에 오 사장, 그리고 <clears throat> 수연이 같은데?
Mm.
그죠? 그리고 수연이. 연이 어디 갔어? 연이. 아, 연이 따라다녀야지.
Mm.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애기야 빨리 나와라. 애기야 빨리 나와라.
Mm. Ah.
이게 뭐지? 아, 수리하기. 이거 수리하고 여기 밑에도 걸레로 닦아주고.
Ah.
오 사장님도. 5018원? 5018원? 왜 이렇게 비싸 이거? 그럼 이걸로도 내야겠다. 이것도 내야겠다. 세금 내고, 아우 세금 진짜 너무 비싸다.
<laughs>
세금 내고,
Ah. Ah.
방금 밑에 수연이 있었는데? 코 자고, 아, 빨리 돌려. 지루하다. <laughs> 빨리 돌리고.
Huh.
응?
Ah.
응?
Ah.
됐다, 됐다, 됐다. 출산 전의 공포?
Yeshoma. Ah.
됐네, 됐네. 야, 이거 저길로 돌아가야 돼. 연이한테로 가야 됩니다. 연이한테로. <clears throat> 연이 시점으로 가서 바로 그냥 바로 낳게 해줍시다. 아, 이번에도 쌍둥이가 나올까? 쌍둥이 나오면 진짜 대박인데, 이번에도. 연이야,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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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이거 인상 쓴 것 봐. 너무 귀엽다. 알았어, 알았어.
Oh.
가자, 가자.
Bomb Caro.
가자. 연이야, 가자. 병원에서 아기 낳기. 함께하기. 산우 따라와. 자고 있을 때가 아니야. 가자, 가자. 연이야, 가자. 따따따따따따따따. 가자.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야. 가자, 가자, 가자.
Calculu, Rangoy, Calcalu.
아기를 낳겠습니다. 어? 뭔 작별 인사야? 야, 사노 너 어디 가냐? 어? <laughs> 여태까지 이러고 도망갔던 거야? 아이고. 뭐야, 어딨어? <laughs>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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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인 애기 언제 낳지? 대박이다. 이러고 언제까지 뛰냐? 얼굴, 없어졌어. 얼굴은 너무 평온한데?
Oh, Snarka.
애기 낳을게요. 저기요?
Oh, Shirsha.
의사님? 어딨냐? 담당 의사 여기 있네? 저 애기 낳겠습니다. 출산할게요, 저. 잘해주세요, 제발. 제발.
Bitong.
제발. 제발 잘해주세요. 무서워요. 무서워, 연이는 무서워요. 소독하고, 소독하고.
Umpita.
심장 빠져가지고.
Oh, oh.
죽었어, 죽었어. 방금. 살짝 죽었었어.
Fustiwi.
자, 뭔가를 보고 온 것 같아. 이거 근데 요리 도구 아닙니까, 이거? 연이야, 힘내. 힘내, 연이야. 힘내라. 오호! 좋습니다. 저번에 제가 댓글 중에 기억나는 게 다음에 딸라면 딸기? 딸기인가? 아들 나면은 블루베리 뭐 이렇게 해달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갑시다! 블루베리. 아니 근데 블루베리 포도랑 너무 비슷한가? 블루베리 뭔가? 느낌이? 블루베리? 블루베리? 이 블루베리? 말고 뭐 딸기, 사과 또 뭐가 있을까요?
이 블루베리? 이 블루베리. 블베. 블루베리. 이 블루베리. 이 블루베리. 이 블루베리. 이 딸기. 이 사과? 사과 어때요? 사과 괜찮은데? 이 사과. 괜찮은데 나는? 저번에 사과 이름도 나왔었단 말이야, 댓글에서. 사과 괜찮네. 블루베리는 나중에 또 어울리는 성이랑 해볼게요. 이 블루베리가 뭔가 어색하잖아요? 그죠? 이 사과 괜찮네, 사과. 좋다, 좋다, 좋다. 사과의 탄생입니다, 여러분. 가자.
Oh,
사과 태어났어요.
what was that?
어우, 눈 말똥말똥, 똥말똥말.
Marjay.
So Nubu.
똘망똘망.
Oh, una derb.
똥망똥망이 아니라. 짱 귀여워. 어떡해, 볼봐.
Mm, Lenny Jorg.
집에 가자, 연이야. 집에 가자.
So terrific.
Ray.
애기 태어날, 아니, 애기 커질 때까지는 연이 플레이로 잠깐 할게요. 피곤한갑다. 수고했어, 수고했어. 아이고, 수고했어. <laughs> 걸음걸이 봐. <laughs> 수고했다. 진짜 수고했다. 아이고. 수고했어. 나 갑자기 라면 땅 먹고 싶어요, 여러분. 라면 땅 먹고 싶어요. 라면 땅 그거 어떻게 했지? 그냥 기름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저기 설탕만 뿌리면 되나? 우리 사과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아고, 사과야. 사과야. 어떡해, 귀여워. 사과한테 기저귀도 한번 갈고, 껴안고, 놀아주고, 말하고, 우쭈쭈, 흔들기. 잠깐, 잠깐, 잠깐.
Get a Nubu.
아이고.
Oh.
어딨어? 아, 예뻐.
Kiranga.
기저귀 한번 갈아주고, 엉덩이 뽀송뽀송.
Arogaba.
그리고 성장시킵니다.
Mwah. Wazubu.
<laughs>
Nubu. Mwah. <laughs> And Fabi Nubu. And Fabi. Yabasane. <laughs>
얼마나 예쁠까.
Oh, Wajanoi.
그리고 연이는 애기를 좋아해요.
Oh. Yumala.
이것 봐.
Zasi.
왜냐면은 대가족이 연이는 꿈이거든요.
Oh, me.
그러면은 <laughs> 연이야, 둘째 가질까?
Oh, Wibasuk. Oh, oh, Varanoi. So, oh.
둘째 가질까? 어때? 야이!
포도랑 똑같은 머리네? 어? 미술신동 한번 키워볼까? 미술신동. 창의적? 미술신동. 미술신동인데 창의적? 예술애호가 예술애호가인 미술신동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남다르죠. 자, 바로 츠 가고 갑시다. 자, 바로 또 얼굴, 뭐야, 저기 옷이랑 이런 것도 바꿔줘야지.
Quimba Reginil.
연이는 예뻐. 아이고 예뻐. 예쁘죠? <laughs> 우리 사과. 헉!